바이든 사퇴 할리우드 스타들도 바이든에 감사, 일부는 해리스 지지. 최근 미국 대선 결과를 둘러싸고 많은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할리우드 스타들의 반응도 주목받고 있다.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 의사를 밝힌 가운데 그를 지지했던 많은 유명 인사들이 바이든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있다. 특히 배우 제이미 리 커티스, 마크 러팔로, 리사 쿠드로, 브레나 스트롱 등 다수의 할리우드 스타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바이든 대통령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보냈다. 이들은 바이든 행정부 하에서 이뤄낸 성과를 높이 평가하며 그의 리더십과 공헌에 대해 감사를 표했다. 제이미 리 커티스는 바이든 대통령님, 당신의 용기와 정직성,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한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당신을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라고 밝혔다. 마크 러팔로 역시 바이든 대통령님, 당신의 리더십과 정직성, 그리고 우리 모두를 위해 헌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한편 일부 스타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사퇴 이후 차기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기도 했다. 배우 리사 쿠드로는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님, 당신은 우리의 미래이자 희망입니다. 당신의 리더십을 믿습니다. 라며 해리스 부통령에 대한 지지를 밝혔다. 브레나 스트롱 역시 해리스 부통령님, 당신은 우리 모두의 영웅입니다. 당신의 용기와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당신을 지지합니다. 라고 말했다. 이처럼 할리우드 스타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사퇴 소식에 대해 아쉬움을 표하며 그의 공헌과 리더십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동시에 일부 스타들은 차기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해리스 부통령에 대한 지지를 표명하며 그의 정치적 행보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번 할리우드 스타들의 반응은 바이든 대통령의 정치적 행보와 향후 대선 구도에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으로 좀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